어, 무전기.
어, 무전기.
무전기 가보면은 피티티 일이나 이로 돼 있을 거야. 그치? 무전기 탭. 아니, 자기 상호작용기 가갖고. 자기 상호작용기에 무전기 가갖고 ANPRC 일사팔이나 삼사삼 두 개 있지?
아, 아,
두 개야? 하나야?
아, 여기 있다. 무전기.
무전기 하나에 두 개.
두 개네.
두 개지. 그 갖다 대보면은 피티티 일이나 이가 써있지. 멀티 피티티 해갖고 숫자 써있지.
어, 어, 어. 어.
그 숫자가 번호, 무, 번호, 번, 뭐야, 무전기 번호야. 일 번 무전기, 이 번 무전기, 삼 번 무전기 이렇게 못해.
아. 아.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빠르게 바, 일, 일단 기본적으로 일 번 무전기가 주무전기긴 한데 이 번 무전기를 주모, 주, 주무전기로 바꾸고 싶으면 컨트롤 Caps Lock. 컨트롤 Caps Lock. 그러면 얘가 이제 일사팔이 주무전기가 돼갖고 그 뒤로 Caps Lock 누르면 일, 일사팔로 무전을 해.
다시 되돌리려면.
다시 되돌리고 싶으면은 Shift Caps Lock, 이게 일 번 무전기. 컨트롤 Caps Lock이 이 번 무전기, Alt Caps Lock이 삼 번 무전기.
저는 일사팔인데?
Shift Caps Lock 눌러봐. Shift
Shift.
Caps Lock.
아, 됐다.
네.
잘 안 눌렸나봐.
자, 다시 알려줄게. Shift Caps Lock은 일 번, 컨트롤 Caps Lock은 이 번, Alt Caps Lock은 삼 번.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무전기 바꿈과 동시에 무전 송신이 되잖아. 만약에 송신되는 게 싫으면은 Alt Shift Caps Lock 누르면은 이게 뭐 갖고 있는 무전기 중에 계속해서 순환돼.
네. 이게 더 편하네.
어, 근데 빠르게 바꾸면서 무전해야 될 때는 단축키가 편하긴 해.
어.
오늘 나는 일단 단축키 익숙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자기 편한 거 쓰면 되지. 그리고 어 그리고 음, 컨트롤 Alt Caps Lock, 여기 무전기 여는 거.
컨트롤 Alt Caps Lock. 어, 이건 뭐.
무전기 여는 건데 일사팔 사용하는 법 알아?
어, 알지.
일사팔 채널 몇 채널부터 몇 채널까지 있어?
있으면 모르는데.
어, 일사팔 그럼 설명할게. 일사팔 무전기 꺼내봐.
꺼냈어요.
꺼내면은 디스플레이에 지 공일 씨에이치에이엔 일 이렇게 써있지.
이 공 일. 어, 어, 어.
요게 이제 그룹 일 번의 채널 일 번이라는 뜻이거든.
채널 일 번. 어, 어.
ANPRC 일사팔은 일 채널부터 삼십이 채널까지 있어. 근데 지금 이 채널을 그 다이얼 돌려서 최대로 높여봐. 최대로 높이면 십육 채널까지밖에 안 갈 거야.
어, 이거 그 다음에 그룹으로 나눠야 되죠.
그치, 그룹으로 하려면은 그룹 지알 버튼 누르고 어, 화살표 한번 눌러줬고 그룹 이 번으로 바꿔갖고 그 다음에
어. 그러면은 채널 개수 따라라. 그 다음 어.
십칠부터 삼십이까지 되는 거지.
어, 그렇지. 어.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어, 에이엔피알씨 일사팔은 이십팔 채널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삼사삼 켜봐.
잠깐만. 에이엔피알씨 일사삼?
아, 일사팔은 일사팔은 몇 채널이냐?
잠깐만. 어.
이십팔 채널로 맞춰놓고 삼사삼 켜봐.
어.
삼사삼.
잠깐만. 이십팔 채널. 어? 아, 오케이. 어, 삼사삼.
삼사삼은 거리가 이백 미터 정도로 매우 짧은 무전기인데 길, 길어야 오백 미터거든?
어.
그 정도로 거리는 가장 짧은 무전기지만 보안은, 보안 쪽은 진짜 잘 돼 있는 게 채널을 기본적으로 십오 채널인가까지 바꿀 수가 있어.
음.
십육 채널이다.
음.
십육 채널까지 되고, 거기다가 그 좌측에, 좌측에 보면은 무전기 좌측에 떼어질, 떼어지는 것처럼 생긴 막대기 바가 있어.
볼륨 있네. 어.
그거 눌러봐. 그럼 분리가 될 거야. 분리됐어?
어, 됐어.
분리됐으면은 여기에 current channel block이라고 파란색 버튼이 있어.
어.
요걸로 블록을 바꿔갖고 블록이 다르면 또 서로 무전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블록을 칠 번으로 해놓고 채널 삼 채널, 그 다음에 나한테 일사팔하고 삼사삼 두 개 다 체크를 해봐.
아, 맞네. 오케이. 먼저. 아, 삼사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삼사삼 체크.
네. 아, 일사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일사팔 체크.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무전기를 들리는 귀를 설정해 줄 수 있어. 이거는 자기 상호작용키에서 해도 되고, 단축키로는 컨트롤 시프트 좌측 방향키, 우측 방향키, 위에 방향키야.
아, 왼쪽 귀, 양쪽 귀.
그치.
헤드셋 벗기.
그리고 방향키 아래도 있거든? 컨트롤 시프트 아래 버튼 누르면은 헤드셋을 벗고 쓰는데, 헤드셋 벗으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다 들려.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무전기, 무전기. 자, 무전 얘기할 때 무전하는 방법, 상대방 호출부호 두 번 얘기하고 내 호출부호 얘기를 해. 그 다음에 할 말하고 끝났으면은 이상, 오버, 아웃 뭐 이런 식으로 끝맞추, 끝맞춰주면 되고, 그리고 무전 너무 길을 땐 중간중간마다 브레이크 한 번씩 해주는 거.
어,
예를 들어서 알파가 브라보 호출해서 어, 적군들 마을 내에서 한 개 분대 이상 확인했다고 하면은 어, 알파가 브라보한테였으니까 브라보 브라보 여기는 알파, 어, 마을 내에서 적 한 개 분대 이상 확인 이상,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아, 여기까지냐고.
오케이. 그리고 세 줄 이상, 세 문장 이상 넘어간다 싶으면은 목적을 확실하게 나눠. 내가 전하고자 하는 게 아까 보면은 마을 내에서 적 한 개 분대 이상 확인되었고 그 중에 에이티 사수도 있다고 만약에 무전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마을 내에서 적 한 개 분대 확인했다는 거 무전 하나랑 어, 그 에이티 사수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 무전 하나, 이렇게 나눠서 하면 돼. 뭐 그거는 알아서 나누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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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파 알파 여기는 브라보, 어, 적 마을에서 적 한 개 분대 이상 확인했고 브레이크, 그 중에 에이티 사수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알림 이상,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알았지? 브레이크 해줘야 돼.
네.
브레이크하고 일에서 이 초 이상 쉬어줘야 돼. 브레이크 하는 이유 뭘까?
무전 안 겹치게 하려고요.
아니지. 중간에 급한 무전 끼어들 수 있게 하려 그런 거지.
네, 그거 그거잖아요.
아니 뭔 말이 다르잖아. <laughs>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해주는 이유가
아, 안 겹친다는 게 그런 안 겹치는 거?
어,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급박한 상황이 있었을 때 그, 그 무전이 씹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죠.
음, 그치 그치. 그리고 브레이크 브레이크로 끼어들면 되고, 끼어들 때는.
어.
아, 오케이 됐고. 오케이, 무전기 끝났고. 육성 조절하는 거. 탭, 탭 누른 상태에서.
아, 아, 어, 알아요.
알지 이거? 이거 좌측 끝에가 일 단계, 우측 끝에가 오 단계야.
네, 알아요.
그래서 우측 끝에, 우측 끝에는 이백 미터, 그리고 좌측 끝에는 일에서 이 미터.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작전지 들어갈 때는 잘 안 들려.
잘 들리니?
좌측 끝에 이제 작전지 들어갈 때는 일에서 이 단계, 일에서 이 단계로 놓고 쓰면 돼.
어.
만약에 들키지 않아야 될 때는. 어, 자, 포메이션 할게. 요게 가장 중요한데, 어,
아니, 이게 안 외워져, 자꾸. 큰일이야, 포메이션이.
포메이션?
어.
일단 자주 쓰는 것부터 해볼까?
간격은, 간격은 한 이 정도 맞추는 건 알겠거든?
어, 맞아. 그 정도. 지금 채택에 보면은 가장 작은 원 있잖아. 여섯 시 방향에.
어.
그만큼 벌어지면 되는데, 그보다 약간 덜 벌어지면 돼. 어, 자, 지금 정도가 딱 맞아. 응, 지금 정도가 딱 맞아. 이 정도 거리를 벌어, 벌려준 건데, 이 상태에서 봐봐. 어, 웨지, 니가, 니가 세컨야.
어.
그리고 서드가 따로 있다고 가상으로 쳐. 에, 그리고 fourth도 가상으로 있고, 네 명이야 총 우리가. 그럼 니가 세컨고 내가 퍼스트니까 여기서 내가 웨지 포메이션을 쓰라 그러면은 왼쪽으로 쓰면 돼. 내 왼쪽으로. 짝수는 다 왼쪽으로 쓰는 거야.
어.
그리고 홀수는 다 오른쪽으로 쓰고.
아이, 아이.
요게 웨지야. 그 다음에 V 포메이션도 똑같아.
야.
근데 퍼스트가 뒤에 서고 세컨 이렇게 막 앞으로 간다는 방향이 다른 거지. 말 그대로 V 모양이야. V 모양.
그 다음에 웨지 포메이션, 아니 웨지래. Echelon formation은 한쪽으로만 서는 거야. 좌편향 echelon 그러면은 좌측에 세컨 쓰고 나머지 다 우측으로 가는 거야.
아,
그리고 우편향 echelon 그러면은 우측으로 세컨가 가고 좌측에 나머지 다 쓰는 거야. 여기 이제 echelon이야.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포메이션은 웨지랑 일단 똑같이 서는데 맨 후방 마지막 번호 사람이 후방에서, 응, 그치, 그런 식으로. 에, 이제 그거고, 지금 보면은 웨지, V 포메이션, echelon, 다이아몬드 요거 다 웨, 웨지에서 파생된 거지.
예, 예.
음, 요렇게 알아두면 되고, 나머지 이제 네 개도 비슷한데 네 개는 이제 일렬로 선다는 게 똑같은 거지. 자, 컬, column 봐봐.
음,
column은 내 뒤에 바로 서는 거지. 이거 알지? Column?
음, 아, 아.
근데 이제 경, column은 경계 방향은 짝수는 좌측, 홀수는 우측. 오케이?
네네네.
어, 그 다음에 맨 뒤에 있는 사람 후방 경계하고, 그리고 pile formation은 column하고 똑같아. 똑같은데 거리를 일에서 이 미터 그냥 거의 바짝 붙어갖고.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라인. 라인은 이렇게 쓰는 거지. 일렬로.
일렬로.
오케이. 좌측 짝수, 우측 홀수. 그리고 staggered column이 중요한데, column에서 변형된 거잖아. Column을 이렇게 쓰고 있어.
어, 같이.
그럼 네가 옆, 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 기본적으로 오른쪽이야. 어, 그게 이제 staggered column이야. 그리고 네 뒤로 더 사람들 계속 있고, 너하고 나는 맨 앞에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전방을 주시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좌측에 있는 사람 좌측, 우측에 있는 사람 우측 보고, 후방에 있는 사람 후방 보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오케이? 쉽지?
알았어. 야,
한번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자, 어, 팀장 기준 column. 진짜 column처럼 쭉 멀리 서봐봐. 자, 이게 멀어지잖아. 멀어지니까 말 잘 안 들리지 지금도.
어, 됐다? 높였어.
높였어? 아, 근데 그래도 잘 안 들리지 않아?
그럼 최대로 높였어.
이게 아무튼 멀어지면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뒷사람도 명령 들어야 되잖아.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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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야 돼.
그치? 복명복창 반드시 해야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동할 거야. 분대장 따라서 이동.
뭐야, 뛰어가?
자, 이동이면은 이거 보병기초 아직 안 해서 그런데 이동이면 총 집어넣어야 돼.
아, 그래?
어, 이동은 총 집어넣어.
아,
아니 <laughs> 왜 앉아버리냐? 아니 아니 그렇게 영 눌러서 집어넣은 게 아니고 컨트롤 눌러서. 컨트롤 두 번.
어?
어, 그렇게. 이러고 이동한 게 이동이야. 그리고 여기서 기동 이동 하면은 총 꺼내.
어,
이게 속도랑 스태미나 다는 거가 다 달라.
어.
그래갖고 아 예. 그래갖고 이게 그렇게 이렇게 써먹는 거거든. 그 다음에 경계 이동하면 우클릭해서 경계 조준 상태에서 이동하는 거고, 경계 이동.
음.
자, 지금 보면은 경계 방향 안 맞지? 너 경계 방향
뭘. 어, 나 좌측 봐야 돼.
아니, 그치?
어.
보고 있었어?
그래서, 어, 보고 있는데.
어, 이거 볼 때 Alt 키 눌러서 보는 게 가장 좋아. 이렇게 고개만 돌려갖고. 왜냐면 그래야지 어, 서로 속도 뭐냐 위치 조절하기가 쉬워. 왜냐면 방향은 똑같은 방향 갈 거 아니야, 계속해서. 그래서 경계는 일단 고개만 돌려서 하다가 적 찾았다 그러면 컨택 하고 좌측 컨택 뭐 이런 식으로. 이동 방향은 똑같으니까. 가장 좋게는 일단 좌측 컨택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방위각까지 얘기해 주는 게 가장 좋아. 급한 경우에 방위까지만 얘기해도 충분하긴 하지만. 음, 자, 그 다음에 웨지 한번 해보자 그러면.
방이 뭐, 둘팔공 뭐 이러고?
그치 그치.
방이 각은 그럼 몇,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방위가 아니야. 방위 각이 둘팔공이는 동서남북.
아,
응. 자, wedge formation. Wedge formation.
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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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지.
웨지가 날개 모양 더 떨어져야 돼.
어.
쭉쭉쭉쭉쭉쭉. 오케이, 그 정도. 오케이, 자, 이동할게. 이동. 우측 컨택. 땅땅땅땅 땅땅땅 이렇게 하면 되네. 자, 이제 CQB 훈련 들어갈 거야. 자, 씨큐비는 Close Quarters Battle, 근접 전투를 의미한다. 맞지?
야스, 야스.
근접 전투는 사실상 그냥 누가 먼저 쏘느냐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사실상 명중률 백 퍼센트잖아.
네.
근접해서 쏘는데.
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먼저 쏘는 놈이 이, 이, 이기는 거라 어쨌든 피해가 날 수밖에 없어, 근접 전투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그 피해를 그래도 날 확률을 줄이자, 확률이라도 줄이자라고 해서 근접 전투를 이제 연습을 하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진입 전술하고 섹터 서치 전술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눠서, 일단 진입 전술은 어, 건물 같은데 이제 들어갈 때 어디로 들어가고 누가 먼저 들어가고 이거를 정하는 거야.
네. 예.
오케이?
네.
진입 전술 먼저 해보도록 하지.
야스.
자, 자 이렇게 문이 있어. 일단 진입 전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진입하느냐야.
진입할 때 문이 이렇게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있는데, 없는 경우면은 그냥 퍼스트 들어가고 세컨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
예.
근데 문이 있을 때는 누가 먼저 들어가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크로스오버라는 게 일단 있어. 크로스오버가 어떤 식이냐면은 문이 이렇게 열리면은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 방향으로. 너 모서리 끝에까지. 모서리 끝에까지.
아.
아니야, 그 마, 거기 말고 벽에 붙어서 저쪽 벽. 어. 거기까지 이동하는 게 크로스오버야. 요거 그, 그러면은 자, 다시 나와봐. 문이 열리면서 이동 경로가 가장 먼저 확보되는 사람이 누구이겠, 누구일 것 같아? 문이 열리.
퍼스트.
나지?
세컨.
나지? 내가 이제 퍼스트라고 칠게. 그럼 지금부터 퍼스트가 먼저 들어가게 돼. 그러면 퍼스트 먼저 이동 경로가 확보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breacher는 세컨가 되고 세컨가 문을 열어줘야 돼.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문이 안 열리는 경우에는, 아니 문이 안 열리는 경우래. 문이 어느 방향으로 열리는지 모르면은 이동 경로가 어디가 확, 먼저 확보되는지 그런 걸 모르잖아. 만약에 모르는 문을 만났을 때, 어디로 열리는지 모르는 문을 만났을 때는 무조건 세컨가 breach. 오케이?
하나, 둘.
열, 이거 지금 보면, 아니, 너 <laughs> 지금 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일단 연습. 왜 연습이래.
그렇죠?
이론 먼저 얘기해야지. 자, 지금 보면은 요 문 보면은 이런 문은 요렇게 생긴 문들 있지. 요것들은 어느 방향으로 열, 열리는지 다 알 수가 있어.
네.
일단 문 손잡이가 보이지? 문 손잡이가 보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열리는 건 일단 확실해. 그치? 그리고 문하고 벽 사이에 연결된 부분이 보이지 않아.
네.
그렇기 때문에
미세요.
건물 쪽으로 열려. 건물 쪽으로. 그치, 미세요지.
미세요.
그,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문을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조금 옛날 애드온 같이 생긴 거거나 아니면 그냥 미닫이 문 같이 생긴 것들이 있어.
어.
가끔가다. 그러면 어느 방향 열리는지 확실하지가 않아. 음, 그런 경우에는 일단 세컨가 열기는 여는데, 염과 동시에 그 열리는 방향에 따라서 반응 속도 빠르게 누가 먼저 들어갈지 해야 돼. 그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들어가야 돼. 먼저 확보되는 사람이. 오케이? 어, 자, 그럼 크로스오버 한번 해볼게. 자, 진입 준비, 진입 한번 크로스오버. 아니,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 그냥 크로스오버 준비.
크로스오버 준비.
열어, 임마.
어?
<laughs> 네가 해야지. 삼, 둘, 하나, breaching 하면서 열면 돼.
삼, 둘, 하나, Breach. Bre, bre, Breach.
아이씨. 땅땅땅땅, 땅땅땅. 자,
예.
Breaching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시야 안에 있는 애들만 죽인다는 거야.
그게
시야 밖에 있는 애들은 신경 쓰지 마. 팀원들이 알아서 처리해 주게끔.
그러면 먼저 들어간 사람은 다칠 확률이 높네.
그치, 다칠 확률이 높지. 하지만 팀원들을 믿어야 되는 게, 이게 자기 자기 살겠다고 막 들어오면서 여기 보다가 여기 탕탕탕 쏘다가 여기 이렇게 해서 탕탕탕 쏘면은 일단 이동 경로가 막히고 사선이 겹치면서 아군이 다칠 확률도 있고, 그지? 그런 것 때문에,
거의 그러면은 안에 적이 있는 게 적이 있으면 거의 한 명은 죽어난다고 보여야겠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또 중요한 게 두 번째가 무조건 섬광탄 뿌리고 갈 것.
아.
요게 가장 중요해. 안에 적이 있을 때는 더더욱. 섬광탄 안 뿌리고 들어가는 건 미친 짓이야, 그건.
그 제가 그 제가 설명한 이론 아닌가요?
몰라? 누가 먼저 그랬는지는 모르지.
아, 이거 스왓에서 이거 하니까 좋아 보이더라 해서.
아, 네가 그랬었나?
예.
응, 아무튼 섬광 뿌려야 돼.
그래서 제가 처음 예. 예.
내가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섬광탄을 갖고 왔지.
근데 저도 가져왔지.
어? 없어졌어.
더 있어요. 드릴게요.
필요 없어. 네가 던져. 자, 방금 게 크로스오버야.
예.
근데 이걸, 이거는 이제 요즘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지는 않는데 변형해서 쓰는 게 있어. High-low crossover라고. High low, 그러니까 높고 낮고 크로스오버야. High low crossover인데 first는 first second 안고 third fourth가 우리 뒤에 있다고 쳐. 사 인 일 조가 보통이니까.
어, 어,
우리 뒤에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들은 서 있어. 그 상태에서 크로스 high-low crossover 준비 그러면은 세컨가 삼, 이, 일 breaching 해갖고 문을 열는데 진입을 안 해.
음,
진입하지 않고 서로 양쪽에서 째 이렇게.
음,
그래서 죽일 수 있는 애들은 다 죽여 일단.
음,
그리고 어, 다 죽였다고, 다 죽였으면 양쪽 클리어 클리어 외쳐줘.
음.
양쪽 다 클리어면은 먼저 들어가는 사람 퍼스트 먼저 breaching해서 들어가. Breaching 하면서 들어가. 그다음에 세커, 서드, 뭐냐, 세컨 들어가는 건데, 요거를 보면은 요거는 정말 섬광탄 던지고 들어가기 참 좋지?
네.
이거 한번 해볼게. 자, high-low crossover 준비.
준비. 하나, 둘, 삼, 둘, 하나. 그렇지.
땅땅땅땅 클리어.
클리어.
자, 그리고 섬광 던지고 이제 들어가요. 섬광 던져.
오, 예, 예.
뭘, 뭘 던졌길래? 이거 뭘 던진 거야? 세열수류탄 던졌냐?
어. 아, 이거 수류탄 바꾸는 법, 바꾸는 법.
<laughs> Shift G 연타.
아, 시프트지. 아,
자, 그리고 문 열 때 있잖아.
맞나?
문 열 때 있잖아.
어.
막 휠 액션으로 하지 마.
휠 액션 하지 말고 상호작용 키 누르고 문을 봐봐봐.
어.
열기 있지.
어.
<laughs> 이걸로 여는 게 확실해. 휠 액션은 확실하지가 않아.
아.
가끔 씹히잖아 얘가.
어, 어, 맞아.
이게 막 싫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상호작용 키로 하는 게 좋을 거야. 확실하게 하려면. 예, 해봐. 해보자. High-low 크로스오버 준비.
어. 준비, 삼, 둘. 잠깐만, 잠깐만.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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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씨.
왜, 왜, 왜?
잠깐만.
정품 인증?
취소, 취소, 취소. 아유, 씨발. 아유. 헤어술탄 까, 까고 그냥 버, 버릴 뻔했네. 아유.
<laughs>
준비, 삼, 둘, 하나, 브릿지.
클리어. 섬광탄 까고 들어가자.
어. 어, 저, 왜,
왜, 왜 또 뭘 던진 거야? 아니, 자꾸 왜 세열수류탄 던져?
아, 미안해. 아, 이 대가리만 보니까 헷갈려갖고.
<laughs> 자, 열린 상태에서 다시 시작해볼게.
어.
섬광수류탄 던지고 진입하자.
아야.
섬광탄!
잠깐만.
세컨 섬광탄!
에이. 중앙탄.
오케이, 진입!
진입.
클리어!
클리어.
<laughs> 존나 웃기네. 세열수류탄. 아무튼 이렇게 하면 돼. 참 쉽죠잉?
어우.
자, 일단 뭐를 설명해?
근데 이것도 내가 설명했던 거잖아. 이것도.
뭐를?
이, 이, 이 이론도 내가 설명한 거였잖아. 예전에 처음에.
High-low 크로스오버?
근데, 아니, 이런 이름이 없었어, 그때는.
그래? 아니, 이거는 원래 내가 발견한 건데?
아니, 내가 처음에 너가 이거 CQB 할 때 이거 좀 짜보라고 해서 내가 몇 번씩 했었잖아.
어. 응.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때 앉아서 들어가, 내가 보여줄게 하고 막 앉아서 들어, 자, 처음 들어가는 사람이 앉아. 그 다음에 뒤에 들어가는 사람이 서서 들어가면 화력이 두 배가 될 거야. 이지랄 했었거든.
아. 뭐 그거 그치? 그 말이 그거 맞는 말이긴 한데 앞에 앉아있는 사람 앉아서 들어가면 안 돼. 왠 줄 알아? 진입이 늦어져. 오케이?
한 이론이었다. 하여튼.
어, 그런 이론이었다.
네.
자, 버튼 훅은 크로스오버는 대각선이잖아. 버튼 훅은 백팔십 도 돌아와갖고 자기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응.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 가장 먼저 이동경로 확보된 사람은 누구?
퍼스트?
너지.
왜요?
어, 너가 이동경로가 확보되지. 자, 봐봐. 일로 와봐. 내 쪽에 서봐. 자, 문이 열릴 때 가장 먼저 바닥이 보이는 쪽이 어디야? 내 쪽이지.
음.
내 쪽이 먼저 바닥이 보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아니, 내가 먼저 들어간대. 그러니까 네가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돌아서 이동했을 때 네가 저쪽으로 이동해야 되잖아.
어. 아!
이동? 아니, 이동이래. 입감?
양호? 야, 야, 노양호 다시 설명.
아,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너지.
어.
문을 열었을 때 봐봐.
이거 누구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봐봐. 문을, 문이 열리고 나서, 문이 열리고 나서, 내가 먼저 만약에 빠르게, 빠른 진입이 생명이거든? 씨큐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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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뜻인지 알겠어.
진짜.
이제 뭔 뜻인지 알겠어. 어, 어.
어딘지 알겠어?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되면 문에 이렇게 걸리잖아. 문이 열리는 시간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제 이해했어. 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그렇기 때문에 네가 먼저 진입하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버튼을 준비하면 네가 준비하려 때 그럼 내가 breacher니까 삼, 둘, 하나 breaching도 내가 하는 거지.
어,
오케이?
네.
자, 버튼으로 준비.
어, 준비.
삼, 둘, 하나, Breaching.
그렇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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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클리어.
Clear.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쉽지? 자, 그 다음에 floor wall이 있어. Floor wall. 그럼 버튼하고 진입 방법은 똑같아. 진입 방법은 똑같은데 다음 진입구역까지 갔다가 아, 가서 대기하는 거야.
네.
다음 진입구역까지 벽 따라서 쭉 이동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floor wall 준비.
어, 준비.
삼, 둘, 하나, Breaching, breaching, breaching.
그렇지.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군호사 주의해야 돼. 이렇게 같이 다가오다 보니까 긴장하면 아군도 쏠 수 있어.
어.
자, floor wall까지 끝났고, 자, 이 다음에 same side가 있어. Same side는 기본적으로 같은 데에서 시작해. 어, 네가 내 쪽으로 와라. 자, same side로 진입한다고 하면은 문이 열리고 진입을 하는데 나는 크로스오버처럼 진입을 하되 이쪽 방향으로 진입을 하고, 그리고 너는 내 바로 등 뒤에 붙어야 돼. 너는 등 뒤로 붙어서 반대 방향 봐주는 거야.
아, 등 뒤로 붙어야 돼?
뒤로 뒷걸음질로 들어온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끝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클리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오케이? 요거는 상당히 위험해. 상당히 위험한데 사람,
이거는 앞싸움인, 앞싸움도 뒷싸움도 둘 다 위험한데, 앞싸움 뒤져버리면 뒷싸움도 그냥 죽어버리네.
그치, 사람 부족할 때 근데 쓰는 방식이야.
어.
그리고 이게 immediate라 그래갖고 긴급 상황, 긴급 상황 때는 same side로 들어가게 돼 있어. 그게 적은 사람으로, 왜냐면은 다 모이려면 시간 걸리잖아. 그럼 적은 사람으로 빠르, 빠르게 먼저 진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음.
먼저 도착한 사람 먼저. 그럼 진입을 할 때 이제 same side로 진입하는 게 가장 빠르게 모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거야. 자, same side 준비.
네.
삼, 둘, 하나, Breaching. 야씨, 뭐 이제 들어오고 있어?
아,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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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laughs> 야씨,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뒤돌아보지 말고 한 이쯤 들어온 다음부터 뒤돌아보면 되잖아.
걸렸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하러 처음부터 뒤돌아봐. 야, 어디로 가야지. <laughs> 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적군도 얼마나 이상할까, 씨발.
전화, 너 이러고 이러고 있었지 너.
어, 어, 적군도 얼마나 이상해. 뭐, 뭐지, 저 병신은? 뭐지?
<laughs> 다시 할게.
어.
자, 어, same side 준비.
네, 준비.
삼, 둘, 하나, Breaching.
그렇지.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진짜 팀워크 좋은 사람들끼리 해야 돼. 뭐 전체적으로 씨큐비가 다 그렇지만.
근데 뒤를 보는 사람은 아, 전방에 있는 사람이 어 좀 들어간다 치는데 뒤를 보는 사람도 이 왼쪽 오른쪽 한쪽 한쪽 측면밖에 볼 수 없잖아.
음. 전방에 보는 사람은 이렇게 보면 돼. 우, 우측 보고 전방 보고.
어. 그, 아, 그러면은 뒤에 온 사람은 좌측 보고 뒤에 보고.
그치 그치. 이 등분 하면 되지.
어,
아, 자, 그러면 이거까지 진입전술이 끝났어. 끝.
어,
원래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았었는데 싹 다 쭉, 싹 다 없앴어.
어.
사실상 몇 가지만 알아도 되고 아르마가 그렇게 건물이 넓지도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창문이 있는 데는 창문이 있을 때 이런 데는 우리가 벽을 뭐 건물 뒤로 돌아갈 때 예, 보잖아 이렇게 해서.
않. 응. 응.
그러면 건물 안에 서칭하는데 여기 창문 안에 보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창문 안에 보이는 적은 먼저 제압을 하고 그 다음에
그치. 보이는 걸 일단 다 제압하는 거지.
야 이거 창문 깨지냐?
깨져. 깨지지? 아야 씨! <laughs>
아니 난 창문 안으로 들어갈 줄 알았지.
안 들어가려나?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던져볼게. 들어가는데? 야이씨, 넌, 너는 왜 이렇게 못 던지냐? <laughs> 야, 야, 그냥 네가 못 던지는 거네.
야 이거 이거 겨, 경로 경로 나오게 할 수 있잖아.